안녕하십니까, 눈먼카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관입니다.
크리스마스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네, 잘 보냈습니다.
뭐 하면서 보냈습니까?
그냥 잤습니다.
<laughs>
아, 요즘에는 그냥, 그냥 쉬는 게 최고입니다, 저는.
또 요즘 또 날이 좀 풀려서 그나마 좀 다행입니다. 한동안 엄청 춥더니만.
아, 어, 뭐, 그런, 그런 건 저는 관계없고.
아, 그렇습니까?
뭐, 이불 안에, 이불 밖은 위험하니까.
<laughs> 자, 오늘 십이월 이십팔일 해운뉴스 앤 논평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늘 뭐 재미나는 거 있어요?
재미나는 거 많지요.
아, 진짜?
네.
아, 뭐 맨날 기대만 하고 하고.
먼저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십이월 이십오일에 발표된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역시 최고 가격을 돌파했습니다. <laughs> 멈출 줄을 몰라, 멈출 줄을 몰라.
<laughs> 집, 아, 벌써 지붕 뚫었다.
<laughs> 이제 이천육백사십일 점 팔칠 포인트, 그 전주 대비 이백삼십 점 공오 포인트를, 어, 넘어섰습니다. 어마어마하죠. 특히 유럽, 어, 육백칠십삼 포인트, 지중해 사백팔십오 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이게 말이 돼요?
<laughs> 육백칠십삼 포인트면 옛날에 이십 피트 운임이다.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게 말이 돼?
그래서 지금 삼천칠백구십칠 유럽, 지중해는 삼천칠백구. 그러면 이제 저를 사십 피트로 환산하면은 한 칠천사백 정도 된다는 거죠.
아, 와.
지난번에 얘기했죠, 그죠? 유럽 운임 한 팔천 불 지금 가고 있다고.
네.
그리고 유럽에서 영국 가는 거는 만 불 돌파했다 했잖아요.
아, 예.
그 다음에 최근에 또 추세가 일반적으로도 중국발은 한 만 불 간다고 하거든요.
와,
그러니까 이게 지금 더 올라가야 된다.
와.
<laughs> 그 다음에 미 서부는 백팔십 포인트 상승해가지고 사천팔십, 미 동부는 한 포인트 올라서 사천팔백칠십육. 어, 미 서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지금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추세는 올라가는 추세였는데 사천을 돌파했습니다.
음,
드디어.
오.
계속 삼천팔백, 칠백, 구백 뭐 이렇게 하다가 사천 돌파했습니다.
야,
어, 해외는 오천 불 이상 나온다는 말도 있거든요. 그러면 또 올라가겠죠, 그죠?
그렇겠네요.
어, 그 다음에 어, 미 동부는 육천, 칠천 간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지금 유럽과 미국은 계속 올라갈 것이다. 그다음에 주목할 만한 게, 어, 라고스 서아프리카가 오백십이 포인트를 돌파해가지고, 아, 올라가지고 오천육백오십이 포인트고, 남미 산토스 구백이십팔 포인트 올라가가지고 칠천백팔십사.
오천육백. 와.
어, 여기는 사십 피트 운임과 이십 피트 운임 차이가 거의 없으니까, 음,
예, 똑같, 뭐 비슷하다며요.
어쨌거나 칠천을 돌파했습니다. 옛날에 한번 내가 얘기했는데, 내가 입사할 때 이 동네가 우리 선사가 육천오백 불 했거든요. 그거 돌파했어요.
음,
그 당시는 배도 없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동남아 싱가포르가 십일 포인트 올라가지고 구백십, 구백을 돌파했습니다. 지금 한국발 베트남 운임이 한 구백, 천팔백 정도 하니까 비슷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음,
하여간 지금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지금 일월 달에도 어, 또 올라갈 거라고 하는데, 지난번에 어, 설 연휴, 중국 춘절 연휴까지는 강세를 보일 것이다 했잖아요.
네,
근데 최근에 또 나온 뉴스 중에 올 상반기, 아니, 내년 상반기까지는 올라갈 것이다, 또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일 년 내내 운임이 강하지 않을까. 지금 이 추세를 멈출 수 있는 건 유일한 게 하나밖에 없어. 수요가 확 줄여야 되는데 지금 수요가 확 줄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코로나 초기에는 한번 확 줄었잖아요. 근데, 근데 이게 이제 학습 효과가 있어가지고 이제는 확 줄지 않을 것 같아.
그렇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비대면과 온라인 주문에 이제 익숙해져 가지고 오프라인 가게는 멈추더라도 계속 온라인으로 주문하잖아요. 그래서 수요가 갑자기 줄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운임이 올라간 데는 컨테이너가 잘 순환이 안 되는 게 큰 역할을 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컨테이너가 순환이 잘 될 조짐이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그 운임 강세는 계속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 대신에 지금 이 운임 상승하는 이 모양이 정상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한번 반전이 한번 딱 되기 시작하면 또 이게 급격하게 빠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네, 그러네. 아, 예, 근데 비정상적으로 너무 높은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최근 선박유 가격 동향이 상승 추세입니다.
음,
저 왼쪽이, 어, 저유황유, 유황이 영 점 오 퍼센트 이하 포함되어 있는 저유황유도 보면은 그래프가 우상향이죠, 그죠?
음, 네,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저게 이제 우리 일반적인 유황 쓰는 그 선박유인데 그것도 우상향이죠. 물론 기울기는 저유황유가 좀 더 가파르긴 합니다.
네. 근데 저기, 저기 오른쪽에 있는 저, 그, 저 고유황유 저걸 쓸 수 있어요, 지금?
지금 쓰고 있잖아요. 스크러버 달아서 쓰고 있잖아요.
아, 스크러브 달아가지고, 스크러버 그 못 들어가 하는 항구도 많고 그렇다는데.
어. 그렇죠. 그 가격 동향을 보면 올해 일월 삼일에 저유황유가 톤당 칠백이십사 점 오 달러였어요.
네,
고유황유는 삼백육십칠 달러 톤당.
네,
어, 대체로 고유황유는 사백에서 한 사백오십 불 수준이었고, 저유황유는, 어, 한 육백, 육백오십 수준이었는데, 어, 올해 시작할 때는 저유황유는 많이 높았고 고유황유는 좀 떨어지는 추세였는데, 코로나 사태가 와가지고 이게 급락했잖아요.
네. 음, 음,
우리 그 예전에 유가 마이너스도 올해 한번 나왔잖아요.
네네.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쯤에 제일 쌀 때가 얼마였냐면, 아, 제일 쌀 때가 아니고 이제 그 정도의 사월 이십이일자에 보면은 저유황유가 이백육 점 오 달러, 최고치에 비해서 한 삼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졌고, 고유황유는 백오십팔, 또 한 사-, 이건 한 반쯤?
음, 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유가가 떨어지니까 선사들이 이익이 나기 시작한 거지. 보통 배 비용에서 기름 비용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본다고 하거든요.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확 떨어지니까 선사들이 이제 그때부터 돈이 남기 시작했죠. 이렇게 최저점을 찍었다가, 어, 지난 시월 삼십일에 저유황유는 삼백십팔 달러, 고유황유는 이백육십구 점 오 달러로 이제 올라갔는데, 어, 지난주에 십이월 이십오일 날 사백사 달러 저유황유가, 고유황유는 삼백이십사 달러.
음,
그러니까 고유황유는 올해 일월에 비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진 한 구십 퍼센트까지 지금 올라왔고, 그 다음에 저유황유는, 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지금 올라온 수준입니다.
음, 음.
그리고 올해 전체적인 평균을 보면은 저유황유는 삼백육십오 달러. 그러니까 올해 전체 평균보다 이제 저유황유는 더 올라간 거죠. 사백사니까.
네.
그 다음에 고유황유는, 어, 이백육십구, 그러니까 삼백이십사 달러니까 상당히 올라온 추세죠.
음, 그렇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 소비가 많아지니까 가격이 올라가는 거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배가 많이 다닌다는 거지.
많이 다닌다는 얘기죠.
그죠?
예.
예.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이제 유가는 많이 싸기 때문에 어, 올 초까지는 못 올라갔지만 그래도 지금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배가 지금 계속 많이 다닌다. 이 유가가 올라가면 선사의 이익이 아무래도 줄어들겠죠. 그죠?
네.
참고하시라고. 그 다음에 K-Alliance가 결성이 되었다.
오, 진짜요?
네. 그 지난번에 한번 우리가 얘기했는데 드디어 결성이 되었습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날 해수부의 요청으로, 해수부의 요청으로 란 말씀은 되나 모르겠다. 내용은 항상 자발적이라고 하는데 해수부의 요청으로 저거는 외신에 저거 나와 있더라고.
음. 아, 그래요?
어, request of 이렇게. 국적 십일 개 선사 중에 다섯 개 선사, 에이치엠엠, 에스엠상선, 팬오션, 장금상선, 흥아라인이 참여했다. 배경은 해수부가 발표하기를 한국발 동남아향 전체 capacity가 한 사십팔만 티유 된답니다. 이 중에서 국적선 점유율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한 십구만 티유 정도 되는데 이것도 이제 점점 하락 추세다. 왜냐하면 원양 외국 선사가 동남아 시장에 들어오니까 그래서 이걸 지금 지키기 힘들다.
음,
그래서 어, 중복 항로를 조정해 가지고 과당 경쟁을 해소하고
음,
그 다음에 신규 항로를 개설해 가지고 노선을 확대하고
음.
그 다음에 선복 공유로 운송 횟수를 증가시키면 서비스 질이 향상되겠지요.
네, 그렇겠죠.
서비스 질이 향상이 되면 영업이 잘 되겠지요.
네, 네,
그 다음에 저비용 고효율 선박을 공동 발주해 가지고 항만시설도 공동 계약하고 컨테이너도 공동 사용하고 공동 발주, 공동 계약, 공동 사용을 하면은 비용이 절감되겠지요.
그렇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K-Alliance의 경쟁력을 키우겠다. 이렇게 좋은 내용을 얘기하는데 왜 열한 개 선사 중에 여섯 개는 참여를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거는 뭐 눈먼카고는 맨날 하는 얘기죠.
뭐?
뭐 경영 철학이 다르다. 뭐, 뭐 맨날 그런 거 얘기를 하잖아요.
<laughs>
뭐
그 다음에 뭐, 그 뭐라 그러지, 그 전통이 다르다.
전통이 다르다.
어, 사실 그게 아닌 것 같고, 어, 이게 내 거다 이런 게 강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계산기 두들겨 봤겠지.
그 다음에 올해 또 돈 잘 벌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잘해서 돈 잘 벌었다 생각하는 것 같아.
굳이,
이게 유가, 아까도 앞에도 얘기했지만 유가 폭락과 컨테이너 회전이 안 돼가지고 운임이 폭등한 것 때문에 잘했겠.
음,
그래서 이천십일 년 내년 이 분기에 공식적으로 출범할 거라 한 한 삼 개월 이상 이거 조정을 해야 된다더라고.
박수.
아까 위에 얘기한 뭐 중보항로 이런 거 다 하려 그러면.
그렇겠죠? 네,
근데 사실은 저 선박 공동발주, 뭐 항만 공동계약, 저 컨테이너 공동사용, 저건 상당히 좋은 내용이잖아. 지금 우리가 에이치엠엠 보면은 해수부가 엄청 지원하고 있잖아, 지금.
네,
저런 지원을 이제 연안선에도 해주겠다는 얘기인데, 내가 볼 때는 이거 참여하는 게 옳은 것 같은데.
네. 그러게요. 눈먼카고님이 저기 박수를 쳐, 쳐주는 그런 시책인데, 에, 시책인데 말이야.
별로 안 되는. <laughs> 그 다음에 부산항에서도 congestion 조짐이 보인다.
아, 저거, 저거 싫어. Congestion.
지금 유럽과 미국이 지금 저것 때문에 난리인데, 호주도 그렇고, 얼마 전에 에이치엠엠에서 공지사항이 나왔는데 글자 작아서 안 보이겠지만 내용은 뭐냐면 컨테이너 반입을 제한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예, 예. 잘 안 보여요. 예. 예, 좀 크게 해줘봐요.
보면은 어, 에이치피엔티가 어, 한 선박 십 일, 선박이 들어오기 십 일 전부터 반입을 해라.
네.
그전에는 반입하지 마라.
음,
이런 내용이고,
그러면은 클로징 타임 자체가 그 배 떠나기 십 일 전, 예,
음. 아, 이 클로징은 아니고, 클로징이라는 거는 배 떠나기 전에 반드시 컨테이너가 들어와 있어야 되는 시간을 클로징 타임이라 그러고, 그거 지나면 문, 문 닫아버리니까 그 전에 넣으라는 얘기고, 이거는 뭐냐 그러면 그럼 언제부터라는 말은 없, 없었거든.
네, 네, 네,
예를 들면은 클로징 타임이 십이월 삼십일일이다.
네,
그럼 언제부터 넣을 수 있냐 이런 건 없었다고.
네,
십이월 일일을 넣어도 되고 십이월 십오일 넣어도 되는데 십이월 삼십일일은 넘기지 말아라 이 얘기였는데, 이 내용은 뭐냐 그러면 배 들어오기 십 일 전이니까 클로징이 십이월 삼십일일이면 보통 한 일월 이일 정도 배가 들어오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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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역산해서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컨테이너 받아주겠다.
아, 그전에는 안 받아주겠다, 안 받아준다, 이런 얘기구나.
안 받아준다 이 얘기고, 밑에는 피엔씨인데 피엔씨는 조금 더 심해가지고 오 일 전까지라고 했으니까 십이월 삼십일일 클로징이면은 일월 이일 절반이면은 오 일이면은 십이월 이십칠일 그 정도부터 이제 받아주겠다.
음, 뭐, 그쪽, 그, 그, 그때부터 받아주겠다.
받아주겠다.
예전에는 클로징 타임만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받아주는 기간을,
그렇죠. 그러니까 문, 문은 항상 열려져 있었고 문 닫는 시간만 정해놨는데 이제는 문 여는 시간도,
네, 예, 지금은 여는, 여는 시간까지.
왜냐하면 congestion이 지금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와,
요게 그 며칠 전 어, 부산항 그 상황인데요. 보면은 구십일 퍼센트, 구십이 퍼센트, 팔십이 퍼센트, 팔십이 퍼센트, 십사 퍼센트 full area. 보통 한 육십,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터미널 운용하는데 좀 이제 버겁다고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구십 퍼센트가 넘어간다는 거는 상당히 힘들다는 얘기지.
아, 그러네.
그리고 옆에 보면 empty area는 아주 비어있죠. 그죠?
네.
컨테이너가 안 들어오니까 empty는.
음.
그래서 어떤 얘기가 있었냐 그러면 지금 에이치엠엠은 좀 큰 선사라 가지고 그래도 십 일 전, 오 일 전 얘기하는데 내가 들은 얘기는 좀 조그만 선사였는데 여기 삼 일 전을 얘기하는 거야.
네. 음.
컨테이너 들어갔다가 작업하고 이제 나와가지고 반입하려고 갔더니만 배가 이틀 delay 됐습니다.
네. 네. 네.
이 일 있다가 오세요. 이렇게 돼버린 거야.
진짜요?
<laughs> 그래서 이제 에이씨 하고 가가지고 다시 딱 왔어. 또 이틀 뒤에 배가 또 이틀 delay 됐습니다.
네.
<laughs> 왜냐하면 지금 congestion 상황이 다른 데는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출발을 늦게 하니까 자꾸 배가 늘어, 늘어지는 거야.
예. 예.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 그러면 이 컨테이너를 옮기려 그러면 트럭 그 헤드라는 게 또 있어야 되고 샤시도 있잖아요.
네.
이게 계속 잠기잖아.
예.
그럼 운송사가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고. 그럼 운송사는 이거 사주한테 청구해야 된다고.
네.
이런 이제 분쟁이 발생하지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한번 꼬이기 시작하면 트럭에서 장비 효율이 떨어지잖아.
와. 그렇죠.
그러면 이 트럭 회사가 빼기로 했던 컨테이너 또 못 뺄 거 아니에요. 또 이제 우리가 그 엘에이에서 이 컨테이너가 안 들어온 이유가 내륙 지역에서 이게 트럭 기사가 모자라고 항구에 작업을 안 해가지고 컨테이너가 잘 못 빠져나오니까 이게 못 내리고 이렇게 자꾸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죠?
네.
지금 부산항에서도 지금 이런 조짐이 보인다는 거예요.
어,
이게 이제 밀리기 시작하면 트럭을 잘 못 움직이면 컨테이너 순환이 잘 안 되는 거잖아, 지금.
어,
부산항도 지금 조금 위험하다.
어.
이게 발생하면은 또 이제 차지가 또 생기겠죠, 그죠?
네. 아니, 재미있는 뉴스 있다더니만 그 참 답답한 뉴스만 계속 얘기를 하네.
그 다음에 에이치엠엠 노조 파업 예고.
이 뭐, 아, 참.
에이치엠엠 노조에서는 내년 임금을 팔 퍼센트 인상을 해달라 그랬고, 사측은 일 퍼센트를 제시했다고 합니다.
음, 팔 퍼센트 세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지난 이십사일 날 노사조정위원회가 열렸는데 결렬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일일 날 이 차가 예정되어 있는데 이때도 이제 결렬이 되면 파업을 하겠다 뭐 그런 것 같아요.
음,
노조 주장은 뭐냐 그러면 선원들은 육 년째, 다음 육상 직원들은 팔 년째 임금이 동결됐다고 합니다.
음, 음,
현대 에이치엠엠 이전 그 현대상선 시절부터 안 좋았잖아요. 그죠? 우리가 지난번에 이십일 분기 만에 뭐 흑자 전환 뭘 했잖아요.
네. 음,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동결됐던 거죠.
음,
근데 올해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돈 잘 벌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매출이 육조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을 한 팔천억 정도 예상을 한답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노조에서 그동안 참았다 올리도 하고 나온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 어마어마한 정부 자금이 지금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러, 그렇죠.
이천십육 년 칠월에 채권단에서 일조 이천억을 출자 전환해가지고 이제 채권단 은행, 산업은행이 대주주가 됐습니다.
네. 음,
그 다음에 계속 해운 시황이 안 좋아가지고 또 너무 어려워져가지고 이천십팔 년도에 고강도 구조조정을 한다는 엠오유를 맺고 채권단에서 이조 칠천억을 또 지원해줬어요.
네.
그러니까 총 삼조 구천억, 한 사조를 지금 지원해주고 있고 최대주주는 산업은행이야.
음, 그래서 총 삼 점, 네.
그러니까 지금 팔천억 이익 난 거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 지금 이게 사조에 비하면.
그, 그런 상황이네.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누차 얘기했지만 선박도 다 만들어주고 컨테이너도 다 만들어주고 이렇게 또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또 많은 지원하고 있잖아요. 물론 현대에서는 뭐 이자도 내고 다 하겠지만 그래도 이거 큰 돈 내서 다 해주고 있잖아 지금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팔 년도 저렇게 엠오유 맺고 하면서 노사 합의를 했대요.
네.
경영 정상화 될 때까지는 임금 인상을 최대한 억제하겠다. 그러면 이제 올해 이 팔천억 이익이 난 게 경영, 경영 정상화 단계이냐 아니냐 논란이 있는 거죠.
음, 음, 그것도 논란이 있겠구나. 음,
그 다음에 노사가 합의를 하면 뭐해? 최대주주인 산업은행에서 안 되겠는데?
음,
이러면 또 이제 골치 아프겠죠. 그 다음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힘든데 너네만 팔 퍼센트 올리냐?
네. 그렇지. 그런 것도,
너네 지금 빚이 얼만데 지금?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런, 그런 얘기도 있겠네요.
어. 제가 누차 얘기하는 그 학력고사 점수로만 보면은 차기 현대상 에이치엠엠 사장으로는 일 순위 후보가 되는 그 임원이 근무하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영 점 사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올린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렇게 좋은 결과도. 왜냐하면 그동안 적자가 너무 심했으니까.
그렇구나.
올해 번거로도 그동안 적자 해소 못한다.
음, 뭐 그런,
그러니까 지금 노조는 육 년 동안, 팔 년 동안 임금 인상 없었는데 올해 좀 벌었으니까 좀 나눠 먹자 이런 얘기고.
음, 양쪽에 할 말은 다 해요. 뭐, 있네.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에이치엠엠 사장인 배재훈 사장의 리더십의 시험대라고 뉴스에 나왔더라고.
음, 그렇구나.
어, 우리가 이제 늘 이분께서 운칠복삼으로 시작됐는데 그동안 언론에 많이 나왔거든요.
네.
이 흑자 전환이 다 내가 잘나서 그렇다고 뭐 온 언론에 다 나왔는데 요번에 이제 이 노조의 이 요구와 이 채권단의 요구 사이에서 어떻게 하실지.
아, 그랬어요? 잘 하시겠죠.
제가 볼 때는 노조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을 것 같아.
음,
<laughs> 왜냐하면 그 채권단에서 이 사람을 임명하는 거잖아.
네, 네.
노조에 잘 보이면은 연임을 할 수 있을까?
아, 그런 것도 있구나.
저희가 한번 봅시다.
네,
배재훈 사장님 얼마나 잘하시는지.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